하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꿀벌입니다. 프랑스 와인에 대하여 오늘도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연말 많은 행사 때문에 많이, 많이들 바쁘시죠? 오늘은 연말이 되면 와인 모임에서 빠지지 않고 마시는 스파클링 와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쁠 때나 즐거울 때나 뭐 축하할 때나 꼭 나누는 와인이기도 하죠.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스파클링 와인의 대명사는 바로 샴페인입니다. 샴페인 용어는 여러분도 익숙하실 건데요. 샴페인이란 바로 프랑스 상파뉴 지방의 스파클링 와인을 통틀어서 말합니다. 그래서 상파뉴 지방의 스파클링 와인만이 샴페인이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상파뉴 지방 외에 프랑스 지역에서는 만들어지는 스파클링 와인을 뭐라 부를까요? 바로 크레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다른 나라에서는 스파클링 와인을 어떻게 부를까요? 이탈리아에서는 스푸만테, 스파이, 스페인에서는 까바, 독일과 오스트리아에서는 젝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혹 여러분도 유럽 여행 갈 때 스파클링 와인을 주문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모임이 많은 지금 연말 연시 스파클링 파티에서 스파클링 와인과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해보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꿀벌이 여러분과 스파클링 와인에 대해 공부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